안녕하세요, 담사장입니다. 네, 오늘은 세고탭 케이스 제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요새 인기가 좋은 모델로 저도 알고 있고 한 번쯤 꼭 조립을 해보고 싶었는데 마침 운 좋게 세고탭에서 제품을 협찬을 해주셔서 무상으로 케이스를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도 케이스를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리는 거고, 전체적으로 화이트로 굉장히 예쁘게 구성을 해보려고 하고요. 이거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피규어도 이게 보내주셨어요. 이 피규어가 이 전면부 아트홀 부분에 들어갑니다. <laughs> 굉장히 귀엽고 아기자기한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케이스 조립하면서 조립성은 어떤지, 장점은 뭐고 단점은 뭔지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케이스를 하나씩 제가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유리는 뭐 리안리 느낌이네요. 위쪽에 이 홀이 있고요. 홀이 이 플라스틱에 끼워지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 아래쪽도 끼워줘야 되는 그런 형식입니다. 탈부착이 굉장히 쉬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똑딱 하면 끝납니다. 그리고 뺄 때는 이 뒤쪽 철판을 이용해서 철판 부분을 당겨 주시면 이렇게 탈착이 쉽게 가능하네요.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지금 금액이 6만원 정도인데 59,000원 정도? 이 정도 금액대에서 탈부착이 이렇게 굉장히 편하다는 거는 큰 장점이죠. 기본 팬은 측면에 두 개 리버스 제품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후면에는 정방향 제품이 들어있고 세고탭의 NR12 ARGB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이쁠지 모르겠네요. 이쁠 것 같기는 한데 <laughs> 켜보면 알겠죠?
처음 보는 거야, 이 케이스?
이 케이스 처음 보지. 나온 지 얼마 안 됐어.
아, 그래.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이 아트홀 때문에 굉장히 조금 그래도 인기가 좀 있어 벌써. 여성분들이 굉장히 이런 아기자기한 피규어 같은 거를 넣을 수 있다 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네, 후면부는 이렇게 볼트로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풀어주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네, 풀어주시고 뒤쪽으로 당기면 나오네요. 자석식 먼지 필터가 들어있고요. 뭐가 굉장히 많습니다. 케이블이. 한번 이 빵끈을 풀러서 어떤 어떤 케이블이 있는지 뭐 비슷한 것 같긴 한데요. 지금 조금 특이한 점을 찾아냈습니다. SATA 케이블이 있어요. 아트홀 아래 부분에 LED가 들어오는데 얘 전원을 받아오는 케이블인 것 같습니다. 팬은 데이지 체인으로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네요, 서로. 그리고 C타입, 전면부 C타입 단자 있고요. USB 3.0 당연히 있고, 뭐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이제 전면을 열어보겠습니다. 이 하단부에 보시면 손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에서 힘을 이렇게 떼어내주게 되면 전면부가 탈착이 되고요. 플라스틱 걸쇠가 섀시에 끼워지는 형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힘을 좀 많이 <laughs> 줘야 되긴 하는데 이렇게 탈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래쪽을 누르고 위에를 그냥 들면 그냥 나오네요.
와.
이제 피규어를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하면 끝입니다.
오, 귀여워.
벌써 이쁘다. 벌써 귀여워. 컴퓨터에 이 피규어가 들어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귀여운 것 같아요.
나 그 케이스 사줘, 이거.
알았어. 보통은 저희 피규어들을 이런 데다가 많이들 놓으시거든요. 케이스 섀시 내부에다가 많이들 놓으시는데 지금 NEXUS 1 제품은 전면부에 들어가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귀여워요. 피규어도 좀 마음에 드네요.
저 피규어는 따로 사는 건가?
피규어도 같이 구입이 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얘도 귀엽긴 한데 좋아하시는 피규어들 넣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뭐 짱구라든지 그런 거 <laughs> 넣으시면은 굉장히 귀엽지 않나. 그리고 쿨링 시스템은 상단에 3열 수냉이 장착이 가능하고요. 3열 수냉 360까지 밖에 안 됩니다. 420 140mm 팬은 안 돼요. 그리고 하단에 팬 2개가 또 장착이 가능합니다. 오늘 세팅은 지금 NR12 이 팬으로 전체 다 통일을 할 거예요. 상단 3열 수냉 넣고 하단에 리버스로 흡기 또 넣고, 그래서 흡, 흡, 배, 배 이렇게 세팅을 할 겁니다. 그래서 흡기 4개, 배기 4개 깔끔하죠. 메인보드는 일반적으로 장보드라 그러거든요. 위아래로 긴 직사각형 모양의 메인보드는 장착이 불가능합니다. MATX라 그래서 이 정사각형만한 메인보드만 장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케이스 진행하실 분들은 메인보드를 잘 골라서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궁금하실 수 있는 부분이 SSD랑 하드는 얼마나 들어갈 수 있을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SSD를 장착할 수 있는 브라켓이 별도로 측면 뒤쪽에 매달려 있고요. 그리고 하드는 이쪽 아예 하단부 파워 앞쪽이 되겠죠. 이쪽 부분에 지금 장착할 수 있는 브라켓이 걸려 있네요. 메쉬 필터는 하드디스크 브라켓 아래쪽에 하나 있고 파워 쪽에 하나 있고, 자석이거나 그러진 않네요. 철판에 망이 걸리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조립을 이제 진행을 해볼 거고요. 전체적으로 깔맞춤이 들어왔을 때 얼마나 예쁜지 정말 귀여운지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메인보드를 장착을 해주려고 하는데요. standoff가 걸쇠가 없어요. 케이스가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메인보드를 체결할 수가 없습니다. 케이스를 눕히고 체결을 해줘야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말씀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standoff 적용 안 돼 있는 케이스 안 좋아해요. <laughs> 눕혔다가 세웠다가 막 이게. 그리고 또 추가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케이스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MATX 메인보드만 장착이 가능하거든요. ITX랑. 근데 사실상 이 케이스에 ITX 하실 분들은 안 계실 것 같고 대부분이 MATX를 하실 텐데 standoff 두 개만 체결을 해주셨으면 standoff 체결 없이 바로 메인보드를 체결할 수 있을 텐데 standoff 두 개를 걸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 공구를 이용해서 걸어줘야 되는데 실제로 가정집에서는 거의 없으시죠. 그래서 집게로 돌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아쉽네요. standoff가 기본적으로 안 돼 있는 게. 이렇게 두 개를 장착을 해주고 메인보드를 장착해 주겠습니다. 전면부를 제가 또 탈착을 해본 게 메인보드 장착하기 전에 팬에 이 필름들 있잖아요. 제거를 해주려고 봤는데 혹시나 싶어서 봤는데 전면부 쪽에 이렇게 필름이 붙어 있어요. 요거는 좀 장착하기 전에 이쪽 필름은 그래도 떼주셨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다음은 파워를 장착을 해주겠습니다. 다음은 수냉 쿨러를 장착을 해주겠습니다. 상단에 자석형 먼지 필터 떼주고, 팬은 제가 사전에 NR12 ARGB로 변경을 해놨어요. 지금 케이블이 좀 많죠? 라디에이터도 장착이 끝났고 상단 자석 필터를 다시 올려주고요. 펌프까지 장착 얼른 해볼게요. 네, 이렇게 수냉 쿨러까지 장착이 끝났고요. 드디어 하단 팬을 작업해 보겠습니다. 파워를 장착하니까 이 하단부에서 케이블 가는 공간이 조금 좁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케이블을 제가 이쪽으로 빼놨는데 하단 팬이 <laughs> 장착이 되려면 그래픽카드 케이블이 일로 나오면 안 돼요. 하단 팬은 이렇게 롱 볼트가 있어서 롱 볼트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뭐야, 전동 간지나. 골드네.
아, 이거 저희 고객님께서 선물로 사다 주셨어요. 전동을. 팬 추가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팬 추가할 때 이 제품이 조금 힘이 세기 때문에 토크가 좀 세거든요. 그래서 팬 추가할 때 조금 애용하게 되지 않을까.
입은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어?
<laughs> 입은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저 잘 모르겠네요.
여자들이 마스카라 바를 때 입을 약간 그렇게 하는 거야.
아, 그렇죠. 약간 그 느낌이죠.
<laughs>
지금
저 안에는 어떻게 잠궈?
잘 잠궈야죠.
그 팬이 딱 달라붙어서는 장착이 안 돼요? 붙어서.
이렇게 붙게요.
네.
그렇게는 나사산이 없습니다.
그건 좀 아쉽다.
이것도 조금 아쉽긴 하네요. 저도 장착하면서 조금 아쉬워서 아, 이거 얘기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그래픽카드를 장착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픽카드 장착하실 때는 이쪽 후면에 볼트를 하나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메인보드 PCI 슬롯에 맞게끔 슬롯을 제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를 이렇게 지금 장착이 완료는 됐는데요. 솔직히 좀 짜증나네요.
왜 짜증나?
지금 보시면 그래픽카드 케이블이 이쪽으로밖에 올 수밖에 없어요, 구조적으로. 근데 하단팬 추가를 안 했을 때는 아까 보셨던 이쪽 홀에서도 나올 수도 있고 저 안쪽 홀에서도 나올 수가 있어서 자연스럽게 꽂힐 수 있을 텐데, 지금 공간도 굉장히 좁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왔을 때는 분명히 그래픽카드 팬이나 하단 팬에 케이블이 닿을 거예요. 닿으면 또 소음이 나고 케이블이 뭐 갈릴 수도 있고 팬이 고장 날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 상황으로는 팬 추가를 하시게 되면은 이런 느낌으로 진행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그래픽카드가 저희가 오늘 지금 장착한 제품이 5060 Ti거든요. 그래픽카드가 좀 더 길어서 케이블 연결하는 포트가 조금 더 우측에 있으면 그래도 이쪽으로 나와서 바로 꽂히니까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전원 켜가지고 얘네 전체적으로 화이트 연동 해봐야겠죠? 네, 지금 이렇게 세팅이 완료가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동기화 거니까 확실히 예쁘네요. 예쁘기도 예쁘고, 제가 굉장히 좀 짜증냈던 부분이 그래픽카드 케이블이었거든요. 전체적으로 LED 켜고 나니까 케이블에 사실 눈이 잘 안 가요. 케이블이 지금 우측으로 빠져 있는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면부 일자로 이렇게 세로로 LED가 나오고요. 이 아트홀 부분에 피규어를 비춰주기 위해서 간접 조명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피규어 쪽도 어두운 게 아니라 좀 밝게 잘 보여요. 오늘은 이렇게 세고탭 브랜드의 NEXUS 1 PRO KR 제품 화이트 세팅으로 구성을 한번 해봤고요. 이 케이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저희 쪽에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요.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셔도 되고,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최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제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